오늘의 주제는 이 바쁠 때 돌아보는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영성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닳아서 없어지고 싶다. 그래서 엄청 바쁘게 사시는 분이 계셔요. 그런데 어, 때로는 이렇게 질병에 그렇게 아프시기도 하고 또 너무 관계에 너무 그 뭐랄까 깊이 있는 관계를 좀 가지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이 밸런스를 어, 균형 있게 잡아가고 계십니까? 어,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성경을 묵상하다가 예수님이 이 사역과 쉼을 너무나 이렇게 밸런스 있게 잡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흔히 번아웃이라고 하는 완전히 뻗어서 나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는 보기가 참 거의 발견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역을 하면서 예수님은 번아웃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이제 좀 같이 살펴보자면 어, 마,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사도들이 예수께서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을 이제 그, 그 고한다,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예수님께 보고했다라는 의미를 알 수 있죠. 그런데 어, 이 마가복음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 이 제자들이 이 지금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뭔가가 주님이 시켰던 미션이 있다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게 바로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어, 그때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둘씩 묶어서 이제 파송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주시고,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회개하라 전파하면서 많은 귀신을 쫓아내요. 그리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쳤다라는 얘기가 이 마가복음 칠 장 십삼, 칠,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에 나와 있고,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은 그 사이에 삽입되어 있죠. 뭐라 되냐면 예수 세례 요한의 죽음이 이제 있었다는 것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의 내용을 좀 이해하려면, 아, 예수님이 전에 열두 제자를 둘씩 묶어서 파송했구나. 근데 이들이 많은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병자들의 기름을 발라 이제 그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 돌아왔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어, 쉽게 얘기하면 이 인 일 조씩 선교여행을 보낸 거랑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죠. 근데 한두 명도 아니고 많은 귀신, 많은 병자를 어, 그 이제 고치고 치유하고 축사하고 왔는데 예수님께 보고했던 것이죠. 어, 저는 여기서 내, 예수님의 참 탁월한 리더십의 모습을 봐요. 어, 이렇게 제자들에게 보고를 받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라고 하세요. 이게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때 제자들이 보고했을 때 예수님의 그 사역의 현장은 눈코 뜰 새 없이 정말로 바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극도로 바쁜 상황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밥 먹을 사이도 없을 정도로 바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야, 일로 와서 좀 도와라 라고 얘기하지 않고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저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어, 교회 사역과 많이 대비되는 <laughs> 모습을 좀 보게 됐어요. 교회가 바쁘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리 이 그 바쁜 사역을 하고 지친 사역을 하고 와도 투입을 시키잖아요, 보통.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뭔가 좀 다르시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런데, 어, <clears throat> 삼십일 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 삼십이 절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배를 탔다라는 얘기를 보면서 아, 이것은, 어, 제가 아, 이런 의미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바쁜 사역에 열두 제자를, 열두 제자를 투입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배를 태워 보냄으로 말미암아 군중하고는 완전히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분리된 쉼을 보장해 줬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한적한 곳에 쉬어라 라고 하면 그냥 어느 이렇게 구-, 귀퉁이나 뭐 헛간이나 이런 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아예 사역과 물리적으로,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완전히 분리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좀 쉬었다 하면은 핸드폰은 최소 갖고 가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완전히 딱 분리돼서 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 예수님은 참 쉼과 사역을 분리해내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리고 철저하게 이, 이 배라는 수단을 통해서 안식, 쉼을 제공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지혜로운 모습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 이런 특이한 사항이 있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지만, 그 다음에 이제, 어, 삼십사 절부터는 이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이 이제 추적을 해서 언제 고을로 가게 되죠. 그리고, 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사 절은 그 유명한 이 오병이어 기적이 나오는 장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사역 속에 이제 있을 때 제자들이 왔고, 그 지치고 사역 때문에 지쳐 있는 그 제자들에게 따로 쉬라고 하면서 배를 타여서 보내는 장면. 그리고 그 다음 사역은 더 바쁜 사역이 있었죠. 바로 오병이어 기적이 나오는 사역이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어, 사, 어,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라고 이제 끝납니다. 그러니까 오천 명이나 되는 그 남자들만 이 이제 카운트했지만 실제 인원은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되지 않았을까 추정을 하죠. 왜냐하면 여자와 어린아이들과 노인들은 카운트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 인원은, 어, 거의 한 이만 명, 조금 더 많이 잡으면 한 삼만 명 정도까지 될 수 있죠. 여러분, 삼만 명한테 그 빵하고 저기 그 물고기 나눠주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아마 그거 나눠준다 눈코 뜰 새 없이 정말 바빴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면서 놀라운 건 그 바로 그 다음 구절이었던 것이죠. 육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이 오병이어 사역 이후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제자들을 빨리빨리 하면서 또다시 배를 태워 보내십니다. 그리고 벳새다로 가게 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지쳐있는 그 제자들을 또다시 이 배를 태워서 어, 쉴 수 있는 시간을 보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역 방향인 벳새다로 가게 하는 모습을 알고 있죠. 자, 그 벳새다, 거기가 바로 이 귀신 들려 있던 그런 그 사람들, 그, 그래서 그 다음 사역지로 이제 옮겨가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에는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이 보여요. 그리고 무리를 다 작별 인사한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는 모습. 아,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큰 사역을 하시고 바쁜 사역을 하시고 쉬었다가 다시 충전해서 큰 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쉬게 하는 예수님의 어떤 쉼과 사역의 그 밸런스를 기로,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정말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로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영성을 저는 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은 리더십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많은 정의를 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분은 다들 리더시니까. 그러면 그 리더십을 한마디로 좀 한 단어로 아주 아주 축약한다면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셀프 리더십은 어떤 개념일까요? 저는 <clears throat> 그 이천육 년도에 그 디티에스 훈련을 받, 받으면서 홍성건 목사님을 통해서 셀프 리더십이라는 것들 얘기를 그때 이제 처음 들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뭔 소리인지 몰랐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아, 이게 정말 어, 의미 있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리더십을 하면 흔히 방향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전방위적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서 방위라는 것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동서남북을 이제 예를 들어 본다면 내가 이끌어야 되는 사람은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동쪽과 서쪽은 나의 주변에 있는 동료들, 그리고 북쪽은 내가 리더이지만 또 내가 바라봐야 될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최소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신다면 그 교회에 다니시는 뭐 담임 목사님처럼 이렇게 나를 어, 이끌어줄 사람들이 우리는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상황 속에 다 위나 또 동료들이나 내가 이끌어줄 사람에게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근데 여기서 하나 퀴즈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에너지가 백이 있다면 이 어디에 사용하시겠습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내가 이끄는 사람에게, 또 동쪽과 서쪽 동료들에게, 또 북쪽 내가 바라보는 사람에게 이제 에너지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시겠는가? 누가 혹시 한 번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실까요? 나는 에너지를 이렇게 사용할 수 하겠다. 백이라면. 여보세요? 아무도 안 계시나요? 뭐 제가 잠깐 화면에 보이시는 분은 우리 김용태 우리 회장님이 예, 보이시.
예, 저 북쪽으로는 뭐 한 삼십오,
네.
남쪽으로 삼십,
네.
어, 좌우로 한 이십오 점 오, <laughs> 이십이 점 오씩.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네, 다른 그렇게 아니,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뭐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 아, 인데 어, 우선 그 대상인 그, 그- 그쪽과 또 어, 어떤 그 힘을 받는 그 원천인 어, 하나님을 향하는 쪽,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는 쪽을 제일 많이 하고요. 어, 삼십오로 그 대상들에 대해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 하고 양쪽 어, 곁에 있는 분들, 뭐 같은 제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뭐 이렇게 같이 할 동역자나 이런 분들한테 대해서는 반씩해서 한 이십이 점 오씩 이렇게 분배해 봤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다른 분 한 분 또 나눠주시겠습니까, 혹시? 우리 허승필 부장님이신가요?
네,
네, 네, 총님. 나눠, 네,
저는 음, 이끄는 사람한테 어, 한 삼십 퍼센트, 동료들한테 한 이십 퍼센트, 바라보는 사람한테 오십 퍼센트 제일 많이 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혹시 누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laughs>
<laughs> 어, 목표나 어떤 바램, 음, 본인의 희망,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
네, 바램. 네, 예. 아, 아,
그런 사람들을 제일 음, 비중 많이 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 여기서는 이제 셀프 리더십을 얘기하죠. 사실은 제가 좀 약간 함정을 좀 파놨습니다. 뭐냐면 사 번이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요렇게 보면 좀 좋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이 원 안에 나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셀프 리더십 측면에서는 요렇게 봅니다. 나를, 어, 그러니까 내가 이끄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 동쪽과 서쪽은 동료들은 십오 퍼센트, 바라보는 사람도 십오 퍼센트, 그리고 나 자신은 오십 퍼센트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 이제 셀프 리더십의 대표적인 예를 우리는 성경에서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찾을 수 있어요. 어, 이 다윗은 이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어, 다윗이 이제 시글락이라는 곳을 이제 칩니다. 그래서 본진이 비어 있을 그 당시에 이 아말렉이 와서 본진을 초토화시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이 자녀들 그리고 아내들을 데리고 사라져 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시글락을 다 치고 나서 돌아왔더니 본진이 폐허가 된 상황을 보고 모든 병사들이 울고 그 다음에 슬퍼하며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죠. 다윗도 이때 그, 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그 아내도 잃어버린 상황을 이제 그 본문에서는 나와 있죠. 어, 여러분이 만약에 이때 상황이라면 나의 자녀들과 나의 아내가 다 잡혀간 상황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이 병사들이 다윗과 함께 동고동락을 했지만 이 상황에 몰리자 그 슬픔이 변해서 그 리더를 향한 분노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돌을 들어서 다윗을 치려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때 다윗이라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이 다윗을 누가 도울 수 있을까요? 라는 것이죠. 어, 이 질문을 해봤을 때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도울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어, 제가 홍성건 목사님한테 배웠던 것은 이때 하나님이 돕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뭐냐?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어려움 속에 내가 스스로 낙담하고 우울하고 절망에 빠져 있어서 이 아말렉을 불평하고 불만하고 또 다윗을 향해서 원망의 그런 시선을 던질 때 누군가 와가지고 자신을 돕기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래서 이때는 나 자신이 스스로 위로하고 용기를 내야 한다. 이게 바로 셀프 리더십이다 라고 설명한 것을 들었습니다. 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것은 그런 어떤 순서일까요? 먼저 내가 나 자신을 추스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셀프 리더십의 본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삼십 장 육 절을 보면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거 굉장히 상황이 몰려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 그 내가 함께 동록, 동가동록했던 그 병사들이 나를 향해 돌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 나도 아내를 빼앗기고 자녀들을 빼앗긴 상황에서 나도 슬픔과 절망 속에 있는데 이제 동료들마다 나를 향해서 돌을 치려 할 때 그때 다윗은 스스로 용기를 내서 이제 하나님께 묻죠. 그러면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말렉은요, 당시에 보면 이 치고 빠지는 아주 그 전술에 능했고 그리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가면 그 도망갈 때 뒤에서 흔적을 없애는 그런 무리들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철저하게 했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또 무슨 일을 해야 될지도 모르지만 이 다윗이 하나님께 묻죠. 근데 반드시 따라잡겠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을 듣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 말씀처럼 다 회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장면이 하나 있는데 이 다윗이 이렇게 회복할 때 결정적으로 기여했던 사람이 있죠. 바로 거의 죽어가는 애굽 소년을 가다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이 지금 이 어, 아내와 그 자녀들을 빼앗긴 상태에서 어, 간신히 수습해가지고 이제 어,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 그 가는데 빨리 가도 모자를 파네. 갑자기 지나가는 길에 죽어가는 애굽 소녀를 여러분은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지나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윗은 거기서 멈추어서 그 소년에게 먹을 것을 주고 또 마실 것을 주고 회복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애굽 소년에게 물어보죠. 너는 어디서 왔냐? 무엇을 했느냐? 라고 했을 때 애굽 소년이 자기는 그, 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족속, 어, 아말렉 족속에 있다가 주인이 나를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혹시 그 속소를 아느냐라고 했을 때 안다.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그 근거지를 찾아서 이 아말렉을 물리치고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 바쁘죠. 상황적으로 바쁘고 빨리 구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애굽, 어, 애굽 소녀, 그 소녀를 멈추어서 그를 돌보아 줄 수 있는 그 리더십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게 바로 셀프 리더십에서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셀프 리더십에 제가 제일 감동 먹었던 것은 이것입니다. 뛰어난 리더는 타인을 이끌기 전에 먼저 자신을 탁월하게 이끌 줄 안다. 이게 셀프 리더십의 어, 아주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누군가 내가 절망 속에 있는 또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이끌어내기 전에 스스로 나를 이끌어낼 수 있는, 나의 상황을 극복해낼 수 있는 그 셀프 리더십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을 알 수 있고, 그럼 그 셀프 리더십의 특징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엄청난 반대와 낙담에도 끈기 있게 리더십을 유지하고 쉽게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위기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고 자신을 궁지로 내몰지 않고 아무리 힘들어도 쉽게 극단적으로 가지 않고 분노를 표출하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고 타인을 원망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타인의 의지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자신의 사명에 집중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셀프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셀프 리더십을 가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시간 관리입니다. 어, 이 시간 관리 중에 뭐 그리고 아이젠하워 장군의 뭐 이렇게 네 가지 창도 있겠지만 거기에 제가 인상받았던 것은 뭐냐면 바로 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오전, 오후, 저녁을 삼 등분해서 그 중에 하루 정도는 쉬고 그다음에 상반기 육 개월에 삼 일 정도는 자신을 위해서 쉬는, 또 일 년 중에 일주일 정도 쉬는, 그래서 인간관계와 사역을 균형을 유지하는 그런, 어, 리더의 시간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결국 셀프 리더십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쉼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과의 교제. 그렇죠. 결국은, 어, 이 셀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던 다윗 같은 경우는 아침에 새벽에 주님과 묵상하면서 방향을 설정할 수 있었던 것. 그래서 애굽 병사 하나를 소홀하게 넘기지 않고 그가 바쁨에도 불구하고 멈춰서서 그 애굽 병사를 돌보고 그 애굽 병사가 결국 아말렉의 본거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안내자가 됐던 것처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인도를 캐치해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멈추어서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영성, 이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울 정도로 사역과 그 쉼을 밸런스 있게, 어, 가져왔던 분이시죠. 사역하고 왔던 제자들을 쉬게 하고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바빠도 눈꽃도 없어도 제자들을 쉬게 하는 예수님의 그 셀프 리더십. 그리고 거기 쉼은 완벽하게 보장된 물리적, 시간적, 공간적으로 군중에서 벌-, 그 분리되어 있는 그 배를 타고 보냈을 뿐만 아니라 그 배는 다음 사역지까지로 이동하는 이동 수단을 가지고 있는, 쉬면서 이동할 수 있는 놀라운 사역을 보여주셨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큰 사역 이후에 쉬게 하고 또 쉬었다가 사역하고 다시 쉬게 하는 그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을 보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 그 쉼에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성이 있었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역 이후에 제자들을 향해서 배를 타고 가라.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벳새다라고 하는 다음 사역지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러 가셨죠. 저는 여기서 예수님의 영성 큰 세 가지 특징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다음 사역에 대한 방향이 있는 거죠. 벳새다라고 하는 다음 사역지에 대한 방향이 있었고, 두 번째는 기도하셨다라는 거죠. 여기서 기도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다음 스텝, 하나님의 뜻을 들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영성이 그 쉼 속에 있었던 것이고, 거기에는 혼자서라고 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셀프 리더십에 그 담긴 영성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것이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에 있습니다. 어, 같이 한번, 어, 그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아직도 예수께서 일어나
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예수를 따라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만나서 이르되 이르시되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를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내시더라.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어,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그리고 영성을 보게 됩니다. 어, 예수님은 새벽이 아직 밝기 전에 일어나서 홀로 산에 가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어, 삼십육 절에 보면 이 시몬과 함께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돼. 예수님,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라고 방향을 제시하죠. 그런데 삼십팔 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사역, 사역의 방향을 틀죠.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어, 거기서도 전도하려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여기서 저는 예수님이 어, 제자들이 그 지금 사람들이 주님을 찾아요 라고 했을 때 그 의제, 거기에 아젠다에 휩쓸리지 않고 아니야, 나는 다른 곳에도 갈 거야 라고 자신의 사명에 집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셀프 리더십의 특징이었던 타인의 의제에 지위를 뺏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집중할 수 있는 분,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셀프 리더십에 담긴 영성이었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 있는 계신 모든 분들은 우리가 리더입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결혼한 순간 우리는 아내와 남편에게, 또 자녀가 생긴 순간 자녀들에게 우리는 부모로서 리더의 역할을 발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다 리더의 자리에 이끕니다. 그런데 리더는 타인을 이끌기 전에 먼저 자신을 탁월하게 이끌 줄 아는 셀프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그 영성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쉬면서도 다음의 사역의 방향을 가졌고 또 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리고 혼자 그 쉼을 통해서 회복과 다음 사역을 준비했던 예수님의 셀프 리더십과 영성, 바로 삶과 또 일의 균형을 이뤘던 예수님의 그 밸런스. 그래서 예수님은 번아웃이 없으셨던 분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제가 기도하고 또 토의 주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